두루치기 하나, 떡갈비 하나. 그다음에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
청국장과 보리밥.
청국장과 보리밥.
세트도 있네.
두루치기 정식. 떡갈비 정식.
근데 청국장과 우렁쌈밥을 시키면 보리밥에 우렁 된장. 얘다 못 태어나.
네. 우리 뭐
청국장과 우렁쌈밥을 3개 시켰어.
네.
우리 여기는 얘네들은 다 떡갈비 먹는데. 그러면 우리는 두루치기 정식을 여기다 하나 시킬까?
그럼 두루치기 정식 둘, 우렁쌈밥 둘 이렇게 시킬까?
어우.
하나 좀 올려드려야 돼서.
예,
네네. 어쩌냐, 뭐 컵을 내가 두 개 다 먹었다.
응?
컵을 내가 두 개 다 먹었다.
컵 하나 줘. 아, 이거 뭐 됐어.
먹을 거야.
괜찮아. 응? 안 먹었어? 아빠 너무 만나 처음 먹었어.
그냥 애들 그렇게 너무 순하게 키워.
응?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요.
딸들 키우듯이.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엄마가 심해서 그래.
우렁쌈 정식은 이쪽으로 놔드릴게요.
네.
아싸, 보리밥이다.
야싸, 야싸.
쌍바위꼴의 비명소리가 또 외치겠군. 쌍바위꼴의 비명소리가.
왜 밥이 얘는 이렇게 나오고 얘는 이렇게 나와요?
어떤 거요?
얘는.
보리가 없나 보다.
밥이 원래 지금 네, 같은 건데
같은 거예요? 그냥 같이 먹으면 되겠네.
오늘 아침에 했던 밥이고요. 오늘 아침에 밥이 다
이거는
어떤
소진돼서 방금 받은 거.
제일 좋은 밥이네요.
아, 내가 줄게.
아니, 그거였어, 의도는?
빨리 빨리 하지 왜? 빨리 해줘야지.
딱 봐도 오래된 밥이고 얘는.
하는 거야?
아까 저기 하면 얘가 없어서 우렁이 얘가 나와줘야 되거든.
맞아, 맞아.
어우, 맛있겠다. 저건 뭐냐? 그거 여긴데?
그거 여긴데?
여기야.
지금.
여기에요, 여기.
여긴 떡갈비잖아.
응.
우린데?
응?
여기에요, 돼지.
너네 떡갈비 있잖아.
니네는 소고.
조금 줄게, 먹어.
그래, 줄게, 줄게.
아, 괜찮아요. 드세요.
푸짐하다, 푸짐하다. 자, 드시죠.
아유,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야, 자꾸 왜 이러는 거야?
숟가락으로 좀 드시죠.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뭐 먹었는지 기억.
드세요. 괜찮아요.
그래, 그래.
먹어도 돼.
사진 찍어줘야 된다.
섞어줘야지 이렇게.
어, 그렇죠, 그렇죠. 저희 숟가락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준비해드릴게요.
네네.
아, 맛있겠다.
먼저 이쪽에 있는 강된장 2스푼 정도 넣으시고 나물이랑 고추장 참기름 다 같이 넣어서 비벼 드시면 돼요.
네.
네.
그쪽 같은 경우는 쌈 싸 드시다가 나중에 비벼 드시고요.
네.
맛있겠다. 우리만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알아서 잘. 이거 비벼서 먹어.
자, 비벼서 드세요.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먼저 드세요, 먼저 드세요. 내가 하는 거 좀 따라해야지.
쌈밥도
수저 이쪽에 놔드릴게요.
쌈 싸 먹을게요. 네네, 고맙습니다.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거 모자라면 더 주나?
이거 필요하겠지 이거?
이건 각자 밥 비벼 먹을 때.
이거 비빌 때.
아, 여기다가 비비라고?
응.
완전 꽁보리밥이네 이거. 와,
나 이거 뭐야?
대박이다.
너무 맛있냐?
이건 뭘까? 강된장?
더 줘, 더 줘.
이걸 넣어서 비벼주지?
아니, 이것도 좀 넣어서 비벼보려고.
이걸 넣는 거 아니야?
그것도 넣어도 되고.
어떻게 먹는 거야? 아까 이야기 뭐 하더만. 유민 아까 어떻게 먹으라 그랬어?
자,
참기름 줘, 애들.
이거를
자, 이거 넣어. 조금씩 넣어. 조금씩.
나 넣고
조금만 넣어라. 됐어.
아, 그걸로 넣었어?
이거 자기 거야.
됐어. 이거 넣어. 이거는 뭐, 이건 우렁된장이구나.
음.
아, 이건 싸 먹을 때 먹는 거.
한국 사람이 이런 걸 헷갈려하니 이거?
외국인들은 얼마나 복잡하겠어.
예, 도대체 뭔 줄 알겠어 이거? 예.
근데 이거 우렁된장도 보면 그 왜 있잖아요. 직장인들 많은데 거기 요만한 뚝배기에 나오잖아.
네.
쌈밥이랑 제일 만만하게
쌈 싸 먹어봐야 되겠다.
난 제일 너무 맛있어. 꿀맛이야.
아, 뭔가 막 건강해지는 느낌?
음. 그냥 찌개 먹어봐. 맛있어.
간이 약해서 좋다.
응, 떡갈비 조금만 줘봐. 응.
반찬 다 넣었어. 두루치기.
네.
청국장 맛있네.
그지? 청국장이 맛있어.
내 입에 딱 맞네. 비싸지도 않고.
잠깐만 이거 좀 갖고 있어. 엄마 저기 좀 갖고 왔다. 아빠, 대파 좀.
나가자.
어서 오세요.
여기 벌써 이게? 해달라 그래야지.
뒤에 차 조심해서 빼세요. 차 막 달려오니까. 조심해서 하시라고. 차 막 달려오니까.